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님들께서도 가정에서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소중한 존재인 것을 믿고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소중히 여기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